자, 한번 붙어보자고.
바람의 힘을 마음껏 부리세요. 근데 왜 우리 다 똥창밖에 없는 거 같지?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 녀석!
<clears throat> 아니 이게 아까 넌, 너 전화하고 잠깐 잤거든?
어.
네, 잠깐이 사실 두 시였던 거임.
괜찮아. 나는 롤 하겠다는 의지로, 아 랭크를 하겠다는 의지로 일찍 일어나서 하고 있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아 뭐하지?
일단 오늘 해장 롤로 가, 가, 가보자고.
아 해장 롤.
어? 어, 뒤졌다. 그냥 게임 이김. <laughs>
삼 원딜 이 서포터.
그 우리 팀에 일단 부부 있고.
음.
일단 게임 이김.
저 에이피 노틸러스 할게요.
아, 음.
가보자고.
오케이, 가보자고.
동환 좆됐어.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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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린 아무 일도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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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동환 진짜 좆됐어.
우리 지금 왜 그래?
다음 주 이때는 <laughs> 안돼.
아, 뭐가 뭐가 뭐가. 아,
좋겠다.
됐다. 엄마 보고 싶다.
<laughs>
아 벌써? 아 어지럽다.
벌써 다음 휴가가 보이잖아, 동환. 어떡해.
우리 들어가면 다음 휴가 다음 휴가 한 한 구십 며칠 남았나?
구십 일 정도 남아.
세 달.
야 구십 일 금 구십 일 금방 가.
구십 일 사실 금방이긴 한데 일단 롤을 못한다는 사실이.
그래. 아 집중 공격 들어버렸다.
가기 전에 많이 해놔야겠다, 롤.
골드 찍고 가야겠다.
그거는 일단 불가능한 것 같긴 한데 동환.
일단 그 뭐지? 그 우리 여섯 시까지, 십팔 시까지 거기 가야 되잖아, 동송.
십구 시야.
아 그래?
십구 시 아니야? 아니 우리 애들이랑 동성에서 밥 먹자. 복귀 날.
그러니까. 그리고 동성 피씨방 가서 마지막 운명 같은 한 판을 통해 골드를 딱 찍는 거지.
근데 동성 피씨방, 그러니까 굳이 동성까지 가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일단 동성에서 골드 찍으면 뭐야?
아, 와! 뭐야, 방금!
어.
뭐 아니
이 자식 빡고수잖아.
하하.
헤헤헤헤.
내 이니시 어땠음?
아니, 뭔 이니시어 끌지를 못했는데.
아, 못 끌었나 얘가?
오! 그래서 내가 와!
아 벽에다 벽에다 꽂았어.
이랬잖아.
나이스.
와우!
아, 아니, 왜 안 보여? 어, 그치.
뭐 티모야?
지금 싸우면 지겠지?
아, 좆됐다.
내 주머니를 채워보시지.
저 씨, 저 십일월,
어, 아.
저 십일월 목소리 진짜 존나 매력적이네.
어?
내 주머니를 채워보시지.
뭐, 그래?
개섹스임.
그래?
음.
그럼 내 목소리도 매력적이겠네.
뭐, 그 정도까지.
따란딴.
이 목소리는 좀 애새끼 같은 마인드.
어?
어?
와, 사 대일, 사 대일로 싸우는 패기? 역시
오 대 일이야.
내가 너의 패기를 과소평가했구나.
응. 네, 사 대 일 그런 거.
무장대패기.
어?
아, 나.
어,
아, 상대 조합이 너무 빡센데?
괜찮아, 괜찮아.
응애!
그것도 모습이.
이때 유채야.
그것 또한 모습이. 아, 아,
아, 이 그래플 끌질 못해요.
일부러 빗 맞춘 거야.
그래?
죽을까봐.
맞아 그거?
아, 저 인간 발개가 좀 좋다니 좋긴 하네.
아!
저, 저 튕기는 부메랑이 장난이 없는데?
리얼 좀 따가움.
죄송. 방관이라서 그래. 방관 아니네.
아따 갔다가.
저 인간 바위게 좀 좋던데. 아,
아.
아, 아, 없는, 어.
아,
너 지금 끌긴 했니? 오늘, 이번 판에선?
그래, 나 끈 적 한 번도 없어. 근데 지금 끌면 죽어버릴 게 분명한걸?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하지?
아.
아, 뭐, 아, 나는 죽음을 무릅쓰고.
<laughs> 뭐지? <laughs>
아, 아파.
빠밤빰빰.
아이, 음, 일부러.
네.
블라디한테 킬 주면 안 돼.
오, 와칸다 거주자가 한 명 있네.
아니, 나 근데 뭐야, 감도. 왜 이래?
김무겸 특.
죽여!
이제 두 시간 뒤에 로아하러 간다고 함.
아니, 오늘 컨디션이, 오늘 컨디션이 별론데?
와, 오!
<laughs>
오케이, 주유소, 주유소.
오.
어, 예.
아,
위험용, 위험용.
오케이, 오케이. 공포탄.
아, 공포탄. 근데 뭐 이제 우리는 공포탄 따위 들지 않지.
아, 이제 곧 있으면 케이씨탄 되는
이모 어딨냐?
아, 진짜?
됐어.
아, 근데 뭐 너 케이스를 들고 다니질 않잖아.
있긴 하지. 그래도, 그래도 드는 건 다르다고.
총 닦을 때 좀 귀찮겠지.
타격을 또 해야 되잖아. 존나 귀찮은데.
아, 그건 그렇네. 아, 그러면 너 그 투입전 사격하기 전에 바꿔?
예, 야스.
좋은데요? 땀땀.
땅땅.
아 근데 뭔가 왜 지는 거 같냐? 야 블라디 너무 센데?
할만해.
음.
근데
엔티. 나이스 트라이란 뜻임.
노트리 해줘야 되는데 노트리 못 해주네.
갑자기 왜 노틸 탓이야?
근데 이 조합이면 진짜 노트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데?
어다!
아닌데?
나이스.
네.
케이틀린이 해야 하는 조합이야.
해지랄.
라고 하기에는 집중공격 노틸러스인데.
직공이야?
아, 아, 아! 아니.
그래.
뭐임 이거? 버그임?
아, 약간 그 공격력 증대. 약간 매운맛 노틸.
세대 때릴 수 있냐?
약간 앵, 앵그리 너구리가 아니라 앵그리 너구리 느낌.
이 새끼 룬 잘못된 거야?
앵그리 노틸러스.
아니면 진짜로 그 지랄한 거야?
아 중간에 바꾸려다가 못 바꿨어.
아니, 뭐, 그 에이디 노틸 할 수도 있지. 템 제대로 가는 것만 해도 칭찬할 만하다.
뭐 감사해야죠. 뭐 치명타 네드 막 어? 에이피 그브 씨발.
옛날에 에이피 징크스로 이긴 적 있다니까.
그거는 미친놈이.
야 이놈아.
어, 마우스가
아 얘들 안, 안 싸워?
싸워.
드르륵?
왜 네가 뺏어 먹음?
그냥 머가리 찍어버리기.
근데 마우스 감도 왜 이래?
아 이니시 오지게 잘했는데 이거를 그거 해줘.
왜 네가
니가?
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으!
굿.
아 야메떼.
아니, 이게 맞아?
럭스
괜찮아 괜찮아.
다이조부 다이조부.
뭐?
아, 씨!
위력적인 돌풍.
저거 어떻게 막냐?
이 예스 예스.
어! 루시안 해줘! 까비.
루시아는 아파요.
이제 눈이 멀어버린.
아, 이제 앞이 안 보여져 버린.
킬에 눈이 멀어버리고 실제로 눈이 멀어버린.
아니 실명에다가 여기까지 있으니까 진짜 눈이 머네.
뭔가 딜이 부족한 느낌이야.
일이 부족하냐고요? 왜, 왜일까 왜일까?
네?
앞에서 버티지 못하니까
아니, 지금 그거 하고 있어가지고.
뭐야? 아니 근데 노틸러스가 그렇게 단단한 챔이 아니야 애초에.
네.
그 든든하게 앞에서 받쳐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지금 딜이 딜을 없는 딜을 못하는 거 아니야.
킬을 나한테 킬을 몰아주지 그랬어.
뭔 킬을 몰아줘.
그럼 템 뽑아가지고 든든하게 지금 끌게.
끌지도 못하는데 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몰아줘요?
지금 몰아줄게.
제가 어떻게 합니까?
기다려봐.
이 사람들.
나이스.
오. 근데 하필
아깝다리.
하필 블라디.
블라디 무는 게 좋은 거 아닌가? 누구 물어야 되냐? 라이즈 이런 애. 와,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나이스.
미친놈인가?
이게 다 나의 이니시 때문이었다. 어, 말하자면 그런 거지.
그치죠? 뭐지? 뭐지? 그냥 이거
아, 까비.
뭐가 까비?
어? 아니, 내가 살 수 있었, 사실 살 수 있었는데 죽을 줄 알고 뒷무빙 안 쳤어.
빨리 빨리.
아니겠지, 이거.
힐 내놔 힐.
쓰리야? 싫어요.
네. 야영? 알았다용.
또 오해영. 아우 졸리다.
헐, 안젤리나 졸리다.
뒤질래 윤동환?
진짜 재밌었어.
오오오, 저 녀석.
괜찮아, 이 노틸러스가 막아줄 테니 걱정 말라고.
나이스. 이 노틸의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에이.
그래 일생은
근데 왜 다 죽는 거야?
왜일까요?
오!
나 존나 아파. 나 뭐에 맞았지?
어, 아이, 씨. 아, 근데 줄레 아프다, 진짜.
블레동안.
아, 나 이제 대자연의 힘 나옴.
야, 근데 우리 타워 왜 이러냐, 상황이. 지금 보니까.
어.
이런 살보다 이런 삶보다 죽는 게 낫지 않을까?
리얼. 오! 힐 달달하고.
나 힐 달달하긴 한데.
Nice, nice, nice. 잘 걸었다. 하지만 피가 없다는.
야, 이 쓰레기들아.
미안한데 피가 없어.
죽어 그러면. 나 돈 한,
그래야 되는데 내가 죽으면 팀이 질 것 같아.
돈 한 삼천 원씩 쌓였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이, 이
진짜 총에 맞아버림.
루시안이, 루시안 케이틀린이
아, 거리 조절 졸라게 잘해.
어 뭐야 이거?
아이고.
뭐야? 아, 라이즈 궁이구나.
깜짝이야. 우리 진 거 같은데요?
아이, 괜찮아, 나만 믿어.
아니, 나만 믿어. 나 지금 삼 코어 나왔거든. 진짜 나 살아나기만 하면 진짜 개쎄.
네.
물론 살아나기만 한다면인데.
가자.
아, 이거 피 박아야겠다.
힐러스.
네.
아! 아, 너무 아까운데?
뭔 짓을 했길래.
음.
알았!
라고.
어, 음.
왜 이렇게 웃죠?
아니 총이 어떻게 부메랑보다 느려. 버그임.
<laughs>
총 날아가는 것보다 부메랑 날아가는 게 더 빠름.
야!
님 그거 암? 총알 두 번 쏘면은 뒤에 총알이 앞에 총알 밀어줘가지고 더 빨리 날아.
오호, 쉣.
아 잠깐만 존나 아파.
응, 나 피바야?
내가 갈게.
오, 미친 거리재기.
이럴 줄 알고 피바 들었지.
버튼? 라이즈를 노려볼게. 음, 음. 야, 추격해.
어우, 맛있다. 어, 피바, 역시 피바.
라,
아! 아! 아!
저걸로 수학이 터지네. 어.
라, 라, 어.
야, 나에게, 나에게 그게 있어.
이래드림! 고, 고. 음.
와, 나 지리게 잘하는데?
고마워.
나 왜 이 피밖에 안 되냐?
아니, 아니, 나, 나.
고마워.
어, 사-
어?
어라 그냥 죽어라.
<coughs> 어, 갔냐?
안 가네.
아,
아.
미안.
왜 안 가?
날아가다 사망.
아니, 연막.
와!
와, 그거 뭐야?
아니 진짜 총 씨발.
티모, 티모 버섯에 너무 많이 밟아버렸네.
근데 원래 이거 자동 그거 되지 않나? 자동 탐지? 빠밤빰.
아우, 어우 졸려. 고기 고기 물고기 어디 어디 어디에?
근데 원기회복 구슬 이거 원래 백오십 원 아니었어?
티모 아니야?
진짜 삼백 원인데?
네.
그죠?
아, 그 삼, 삼불알 그거 없, 막으려고 그러나?
와우 나이스. 너 아니 먹지 마요. 먹지 마. 아니 씨발 먹지 말라고.
선체로 죽었는데?
쩝쩝.
블라디가 선체로 죽었어.
괜찮아. 케이틀린, 난 널 믿는다. 와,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세냐?
이 새끼 무대 나와서. 어 뭐야 무대 아니었네? 무대 무대 아니었냐 근데?
아, 무대였었는데, 그냥 박, 그러니까 무대 살려고 하다가, 역시 칼바람은 피바지.
와, 뭐야?
낭만 없네.
그렇긴 해.
나 진짜 피바 아니었으면 지금 한 네다섯 번은 더 죽었을 듯.
낭만 없네. 낭만이 없잖아 낭만이.
<laughs> 뭔 낭만이요.
아, 라이즈, 너 나랑 무빙 대결을 신청하는 거냐?
아니 이 새끼가 낭만이 없어.
아니, 이게 Q가 다?
거기서는 뽑을 수가 없어요.
어, 총, 총, 총. 오.
근데 캐틀이 더 세긴 해.
아니, 나, 나 근데 죽긴 해야 돼. 나 사천팔백 골이야.
됐다, 됐다.
수성 사냥꾼.
이리 오마. 아, 총 들고 찾아요.
아이, 무능한 녀석들.
아니, 우리 팀 잠깐만. 졌냐, 우리?
질수도.
아, 내가 막았, 내가 막았는데, 내가 막았.
아니.
홀로 남은 잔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잠깐, 나 수은 가야겠다.
잔나 잔나.
간다, 간다, 간다!
킬러스, 킬러스와 잔나?
이거 못 참지.
오, 오케이 나왔다. 아니야,
나이스.
근데 억제기가 나왔네.
아니야, 급발전해, 급발전해.
억제기 안 나왔으면 이거 날아갔겠다.
일단 미리 써도. 아니, 근데 이거 천, 이거 궁 천딜인데 왜 이렇게 약하지?
그
일단 지금 나의 계획이 있어. 한 번에 결정적인 한타로 다 끝내버려야 돼, 지금.
블라디를 터트리면서 이기, 이길만한데.
그림자검? 아, 그림자검 갈걸 생각해보니까.
아.
일단 그랩으로는 게임을 이길 수 없어, 동안.
기다려봐. 뭐야, 이겼다! 역시.
헤헤헤.
아, 아.
이게 캐리지.
레이스 레이스.
블라디에게 탈진을 건 것. 그것이 모든 걸 했다는 것이지.
<laughs> 일 인분 했네.
응.
아니 이 새끼들.
피읍은, 피읍은 죽어서 챙기는 것. 풀템 따위 가지 않는다.
야, 부경아. 좀 배워라, 보고. 힐템 따위 가지 안 되잖아.
아, 그래?
오, 오, 어어어? 야, 못 끝내? 이, 이 턴에 못 끝내면 우리가 끝날 것 같은데?
어?
아니, 야, 뭔 딜이야 방금. 와, 그분한테 접근하면 안 되는구나.
킬러스 죽지마, 죽지 죽지마.
이거 자코인데요?
딜이 그냥 대박이네.
이거 자코인데.
야! 아, 나 지금 왜 이렇게 약해?
개오반.
아니 딜이 약하죠 그러면은.
이거 개오반데.
야, 나 그분한테 그냥 한 방에 녹네. 와, 진짜 세다.
뭐잖아.
막을 수 있을까?
그브 그브.
아니, 근데 그분도 똑같이 이십 킬이었구나.
시간 갈까?
지크의 융합 갈까?
시간 가야겠다.
여러분, 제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어, 보여주나? 와우.
임마 이 자식아.
또 백열권.
아니, 진짜.
아,
내가 그브를 끌면 이기나?
음. 근데 블라디도 문제야.
그브 끌면 그브 끌면은 너 펑 터질 것 같아.
근데 나 지금 이렇게 방어력을 하나도 안 가긴 했어.
아!
안 갔어?
나 다 마방이야.
어, 저거 진짜 독버섯이다. 진짜 독버섯.
왜?
어?
왜요?
에이피가 많아가지고.
에이피 세 명인데?
어허! 어쨌든 두 명보다 많잖아.
실패.
아!
정말 크다.
아이씨.
음. 얘들아.
야 이놈아.
아까운데요?
어, 시작이 너무 빡세다.
어? 아이고. 죽어버렸네.
졌다.
어라.
졌다.
아이고, 박간웅 씨 왔네요.
어 건웅아 hi. 야 너 근데 휴가 진짜 못 나오냐?
전 그거 못 나오는 거 좀 크다. 야,
뚝배기가 나왔구나, 여기서? 여기서 뚝배기가 나온다네?
우리 건웅이 전 휴가 기념으로 만날래?
어 저거 뭐야 왜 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거 안 죽는구나.
아니, 이거 약간 내가 템툴이 실수한 것 같아. 이거 고연포를 갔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넵.
흠.
그냥 내가 딜러를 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